우선 크몽이 어떻게 이제 만들어지고 성장해 나갔는지 스토리와, 그리고 제가 창업을 이제 사실 그전에도 여러 번 했었고 하면서 어떻게 하면 초기 사업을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했던 부분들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처음에 만든 크몽의 모습이거든요. 지금 사실 예전 거를 제가 불러오니까 다 깨져서 지금 나오는데, 처음에는 맛집 리뷰 사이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맛집으로 해서 점점 이제 카테고리 늘려가지고 이제 업소 리뷰죠. 그때 이제 미국에서 옐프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옐프라는 걸 보고 업소 리뷰를 이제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뭐 되게 커졌거든요, 그 서비스가. 그래서 그걸 보고 국내에도 그때 이제 한참 맛집 붐이 일어났었고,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10년도에 이제 이 크몽을 이제 업소 리뷰 사이트로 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국내에 이제 망고 플레이트 뭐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네이버 업소 정보도 사실 그런 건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처음에 이제 컨텐츠가 많이 없다 보니까 시작을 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서로서로 이제 컨텐츠를 올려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걸 처음에 이제 활성화시키는 게 되게 어렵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때 이제 맛집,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잠깐 자리 비우신.
<laughs> 네. 벨이 울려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처음에 그 컨텐츠가 없다 보니까 맛집 블로그들이 그때 한참 막 많았었고, 그래서 그런 맛집 관련된 컨텐츠라든지 업소 관련된 컨텐츠들을 수집해 와가지고 이제 크롤링이라고 하는 그 기술을 통해서 웹에서 이제 크롤링 해와서 그걸 이제 컨텐츠화해서 이제 처음에는 컨텐츠를 확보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컨텐츠가 이제 있어야지 사람들이 들어와서 보고 또 본인들이 또 리뷰도 쓰고 이렇게 할 거라는 생각에 이걸 컨텐츠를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사실상 약간 크롤링이라는 걸 통해서 처음에 수집을 해왔죠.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좀 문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컨텐츠 많아지고 좀 이제 트래픽이 생기기 시작을 하니까 사실 그 맛집 블로거들의 블로그를 어떻게 보면 저작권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운영이 점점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요거는 지속적으로 해 나가기 어렵겠다 생각이 들어서 여기 한번 피벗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두 번째 크몽의 모습인데요. 지역 커뮤니티거든요. 예, 지금으로 따지면 당근마켓 같은 거죠. 각 지역별 이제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뭐 구인구직, 부동산, 뭐 중고 뭐 거래부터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활성화시켜 나가면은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 사실 제일 이제 저한테 영감을 줬던 거는 이제 그때 미국에서 크레이그리스트가 되게 많은 사용자들이 쓰고 있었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국내에도 그런 무료 지역 커뮤니티 같은 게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그래서 보시면 이게 다 텍스트거든요. 제가 이제 혼자서 이제 집에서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디자인을 할 줄 모르니까 이제 사실 모든 게 지금 텍스트예요. 심지어 로고까지도 지금 그냥 텍스트예요. 네, KMONG 쳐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했는데, 이때도 사실은 각 지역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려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때도 이제 아, 이거는 이제 사실 뭐 중고나라라든지 피터팬, 뭐 카페, 뭐 이런 유명한 그런 카페들이랑 그냥 커뮤니티 이런 데서 이제 이것도 크롤링을 해왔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문제가 안 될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건 광고니까. 내가 중고 물건을 파겠다고 올리는 건데 이걸 가지고 저작권 시비는 걸지 않을 거고, 그리고 어차피 중고 상품을 올렸는데 하나라도 더 연락이 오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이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처음 시작한과 동시에 엄청 많은 글들이 이제 크롤링을 해서 이제 컨텐츠를 채웠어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뭐 오늘 하루에 등록된 글이 이제 17,000개가 있잖아요. 이게 실제로 사용자들이 등록한 게 아니라 제가 계속 수집을 해와서 이제 컨텐츠를 이제 올린 거죠. 그래서 그런데 이제 컨텐츠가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이제 검색을 하면 저희께 걸리는 거예요. 다. 크몽에 있는 컨텐츠가 다 걸리고, 그래서 트래픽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증가를 해서 뭐 그래도 하루에 뭐 많이 들어올 때 10,000명도 들어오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이제 광고를 이제 사는 사람들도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10,000원 정도로 결제하면은 상단에 이제 광고를 올릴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뭐 용돈 정도는 이제 벌면서 아, 이제 됐다 해서 이제 계속 키워나가면 되겠다 했는데, 요것도 이제 문제가 됐던 게 이제 카페 운영자들, 그러니까 본인의 있는 카페에 있는 글들이 무단으로 수집해간 것들이 되다 보니 그런 게 이제 네이버나 뭐 이런 데 신고가 되면서, 다음이나 이런 데 신고가 되면서 저희께 검색이 다 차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네이버에서는 아예 검색이 안 됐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 이것도 더 이상 이것도 쉽지 않겠다. 너무 일단 검색 차단이 되니까 트래픽이 당시에는 네이버 트래픽이 거의 한 60, 70, 70% 이상 정도였는데 그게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쉽지 않겠다 해서 이것도 한번 또 피벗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만든 게 이제 그때 이제 이스라엘에서 이제 파이버라는 그 사이트를 보고 그때 당시에 5달러에 뭘 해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스라엘에서 만든 파이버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그냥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잘 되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잘 되는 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뭐 5,000원에 뭔가를 올려서 판다는 게 이게 가능한 건가? 그래서 저도 이제 되게 많은 고민을 하다가 사실 처음에는 이거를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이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그냥 일단 한번 해보자. 조그만하게라도 해보자. 그래서 진짜 간단하게 테스트만 하고, 아, 테스트가 아니라 간단하게 그 무료로 이제 이런 오픈 소스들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오픈 소스를 통해서 파이버랑 유사한 걸 만들 수 있는 그런 소스를 누군가 싸게 파는 사람을 찾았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소스를 되게 싸게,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당시 돈으로 한 20만 원 정도에 이제 샀죠. 이제 페이팔로 이제 해가지고 그 소스를 받아가지고 그걸 약간 이제 한국어로 이제 좀 바꾼 다음에 조금 바꾼 다음에 그렇게 해서 사실 테스트도 거의 안 거치고 PG사 이제 연동시켜서 결제만 되게끔 이제 만들어서 되게 짧은 시간에 오픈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요거는 조금 뒤에 이제 이건 한 2개월 정도, 2, 3개월 정도 뒤에 모습이고 그때 이제 5,000원, 아, 2, 3개월도 아니고 이건 좀 그 이후에 거고 그때는 이제 5,000원으로만 가능했어요. 그래서 5,000원에 뭐 재능 나눔 해서 이제 시작을 했죠. 그래서 그때가 이제 2011년 봄이었습니다. 그래서 2011년 봄에 집에서 이제 혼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아마 그 최규문 선생님도 아마 그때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그때 페이스북에서 많이 여기저기 많이 알렸거든요.
예, 예, 예. 그때 처음 저도 만났었습니다.
뭐 DM도 보내고 뭐 페이스북에 이제 올려서 아, 제가 이런 거 만들었는데 와서 한번 보시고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해서 제가 막 DM도 많이 보내고 했는데 그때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한번 뵀었고 나중에 그 저희 집에도 한번 오시지 않았어요. 지리산.
예, 천왕봉 갔다가 내려가는 길에 그 황토방.
지리산에 예, 등산 같이 왔다가 예, 저희 어머니가 이제 지리산 쪽에 전원 생활하고 계셨는데 거기서 제가 이걸 만들었었거든요.
<laughs> 예.
집에서 이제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게 그때 당시에 이제 또 되게 재밌다. 사람들이 이제 재밌는 아이디어 해가지고 이제 좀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되게 관점의 전환을 하게 됐던 계기가 그 전에 계속 이제 크몽 이제 그 처음에 업소 리뷰로 했다가 그 다음에 지역 커뮤니티로 이제 갔다가 바꿨잖아요. 근데 그 전에도 사실 많은 시도들을 했거든요. 크몽 이전에도. 근데 항상 저는 급했어요. 예, 조급함이 항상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걸 6개월 안에 대박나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빨리 막 돈도 벌어야 될 것 같고, 뭐 빨리 성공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전에 한번 창업했다가 뭐 좀 잘 되다가 또 망한 그런 걸 한 두세 차례 겪으면서 만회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계속 그런 편법을 썼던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 아이템을 키워갔다면은 지금 생각해도 그 아이템들이 다 나쁘진 않거든요. 그 이전에도 되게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업소 리뷰도 잘 했다면 또 모바일 시대에 맞아서 좀 더 또 잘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지역 커뮤니티도 결국에는 몇 년 뒤에 이제 당근마켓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템의 문제라기보다는 너무 조급하다 보니까 조금 하다가 이제 아, 이게 쉽지 않겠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다 싶으면 빨리 접었어요. 접고 또 바꾸고, 바꾸고. 그게 이제 뭐 좋게 말하면은 빠르게 이제 전환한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사실 지금 돌이켜보면 처음 창업했을 때부터 좀 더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키워갔다면은 훨씬 좋았지 않았을까? 더 빠르게 뭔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지금도 되게 하거든요. 그래서 크몽이라는 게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보고 아, 이거 뭐 프리랜서 마켓, 지금은 뭐 휴먼 클라우드까지 가서 우리가 새로운 일하는 방식의 하나로 이제 자리 잡고 있고 이게 뭐 되게 좋은 비즈니스 아이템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사실 그렇지 않고 5,000원의 재능 나눔, 제가 이건 사업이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그냥 커뮤니티 같은 거고 이걸 뭐 이게 뭐 사업적인 뭐 가치가 있다고 사실 저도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